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빠빠 빠져들 거야. 안녕하세요, 그레이시입니다.
네, 저는 그레이시의 첫째 리더 혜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레이시의 막내 예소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레이시 둘째 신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레이시의 셋째 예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희가 1년 6개월이라는 꽤 오랜 기간 동안 컴백을 하지 못해서 팬분들이 굉장히 오래 기다려주셨는데 첫 미니 앨범도 발매가 되었고 이번 컴백 컨셉도 굉장히 반전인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럽분들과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수록곡 팬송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그것도 귀 기울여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볼살이 많아가지고 어리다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는데, 근데 이번 컨셉은 약간 다크하고 매혹적인 그런 분위기여서 이 볼살을 빼려고 다이어트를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이전에는 뭔가 통통 튀고 귀여운 매력이 많았다면 이번에는 조금 다크하고 고혹적인 매력들을 보여드리려고 표정이나 안무 부분에서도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환골탈태? 이거 말씀해 주셨는데 뭔가 귀에 쏙 박히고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서 네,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저희가 원래 항상 발랄하고 귀여운 것들만 했었는데 이번에 완전 컨셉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와, 그레이시 많이 성숙해졌다. 그레이시 되게 많이 변했다. 느낌이 되게 달라졌네? 이런 반응들을 듣고 싶어요. 진짜 너무 고민을 했는데 티저 사진이나 이런 사진을 보면 혜지 언니가 이번에 되게 잘 나오고 이래가지고, 근데 진짜 다 똑같이 어울려요. 근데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혜지 언니가 저는 제일 잘 어울렸다고 생각합니다.
다 잘 나왔어. 저희 멤버 다 잘 어울리지만 그레이시의 맏언니니까 이렇게 다크한 컨셉 했을 때도 자연스러운 그런 성숙함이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에 팬분들 저희 컴백 숨으로 했잖아요. 숨이 멎을 준비하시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의 목표는 음악방송 1위니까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 항상 노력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1년 6개월간 활동이 없었는데도 저희 기다려주신 팬분들 감사합니다.
네, 시럽들 저희 많이 기다려주셨는데 저희가 숨 무대로 꼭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무대 다 찢어 놓을게요. <laughs>
네, 오랜 공백기 그리고 또 코로나로 인해 많이 지치셨을 텐데 저희 첫 번째 미니 앨범 M이 실업분들에게 큰 선물 같은 앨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레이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